네, 안녕하세요. 코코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만든 작품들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 작품들이 조금 똥컬도 조금 많아요. 똥컬도 조금 있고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작품도 있고, 근데 제가 아무리 마음에 드는 작품이라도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는 마음에 안 드시는 작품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저는 작품을 이런 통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다이소에서 3,000원에 구매를 해보았고 일본 제품이에요. 안에는 이렇게 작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끝까지 전부 다 꽉꽉 차있고요. 일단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뒤에 있는 뚜껑이 조금 안 서가지고 세우고 왔어요. 일단 이쪽 끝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쪽에는 이런 스테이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요게 먼저 만든 거고 얘게 두 번째로 만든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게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예전에 만든 게. 근데 제 친구들이나 볼 때는 뭐 요거는 약간 안에가 잘 보여서 더 예쁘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스테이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작품들은 전부 다 만들어달라고 하시면 바로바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스테이크가 있고요. 정말 옛날에 만든 거라서 정말 이상해요. 다음 요거는 이제 어린이 돈가스 세트. 여기 밥은 제가 직접 미역국 풀점으로 제작을 한번 해봤는데요. 근데 밥이 저희 언니가 애벌레 알 같다고 징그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천점으로 만들 걸 그랬어요. 어쨌든 이렇게 어린이 돈가스 세트가 있고요. 요거는 만약에 신청이 들어오면 요 애벌레 밥 대신 천점밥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어린이 돈가스 세트가 있고요. 다음은 이쪽은 되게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일단 요거는 이제 된장찌개? 된장찌개인데 되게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당근 토핑이나 파 토핑 같은 게 다 가라앉아가지고 별로 안 예쁜 것 같고요. 네, 이거는 미역국인데 네, 이것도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미역국 색감은 잘 표현이 되었는데 안에도 투명하고 근데 고기 토핑이 조금 부자연스러워서 안 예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버릴까 말까 생각하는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비빔밥이에요. 요거는 진짜 완전 똥 부자연스럽게 누가 봐도 미니어처로 만들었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부자연스러운 작품이 있는데, 요거는 여러 가지의 작품들을 만들고 남은 재료들 갖다가 좀 슬라이스해서 만들어본 작품인데 이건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작품이에요. 다음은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인 떡국. 어머나. 떡국이에요. 초점아. 초점아. 잡혀. 어머나, 잘 안 잡히네. 됐다. 이렇게 이런 떡국인데 안에 떡도 잘 표현이 되고 위에 토핑들도 꽤 어느 정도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되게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예요. 떡국이고요. 만약에 떡국이 신청이 들어오면 얘는 만들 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아마. 지금 아무것도 재료가 없어가지고 떡 토핑도 만들고 계란 지단도 만들고 김 토핑도 만들고 이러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그다음에 이거는 진짜 완전 남은 재료들을 완전 다 총동원해서 만들었던 볶음밥이에요. 볶음밥인데 얘는 카레 만들다가 남은 재료들로 만들어 보았어요. 다음은 요거는 아마 영상에 올라와 있는 애호박전인데 얘는 여기 있는 작품 중에서는 가장 최근에 만든 것 같아요. 얘는 약간 자연스럽게 잘 표현이 돼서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작품 중에 하나이고요. 다음은 요거는 달려라 치킨님 거 보고 만들었었던 오므라이스. 그렇지만 제가 폴리머 클레이 오븐이 베란다 쪽에 들어가 있어서 오븐을 잘 안 써요. 그래서 폴리머 클레이로 못 만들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었어요. 오므라이스가 있고요. 그 다음은 카레. 카레예요. 얘도 달려라 치킨님 거 보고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 달려라 치킨님은 밥이 곰돌이인데 저는 곰돌이로 하지 않았어요. 너무 어려워서. 다음 요거는 미니어티어님이 주신 DIY로 만들었었던 파전이에요. 약간 부자연스러운 파전 있고요. 그다음 이거는 진짜 여기 작품 중에서 가장 처음에 만들었었던 샐러드예요. 이 작품은 제가 샐러드 표현제를 사고 정말 신나가지고 만들었었어요. 그 다음은 영상이 올라와 있는 허니브레드예요. 가장 첫 번째로 만들었었던 거 얘는 레진으로 표현을 했었더니 너무 퐁포짐하게 시럽이 올라가서 마음에 안 드는 작품이어서 2차 시도로 요거를 만들었었어요. 네, 근데 저희 언니가 빵보다는 크림이 더 많아야 된다고 해서 3차적으로 영상 올리면서 만들었었던 허니브레드. 이렇게 3탄 점점 작아져요. 스몰 사이즈로 작아지고요.
그 다음은 얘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토핑들 써보고 싶어서 만들었었던 타르트입니다. 과일 타르트이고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은 요거는 영상에 올라와 있는 망고 빙수예요. 컵 망고 빙수이고요. 여기 밑에는 스노우 표현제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았어요. 출처는 제 출처이고요. 여기는 이제 세트 메뉴가 있는데요. 이쪽 칸에는 세트 메뉴가 있어요. 일단 요거는 불고기 버거 세트인데 치즈 스틱을 추가한 거예요. 일단 불고기 버거가 있는데 되게 자연스럽지가 않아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요거는 콜라 얼음 표현제를 한번 사용해봤는데 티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다음은 감자튀김. 감자튀김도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다음은 토마토 케첩, 치즈스틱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은 요거는 빙수 특집식으로 만들었었던 딸기 빙수와 단호박이란다. 인절미 빙수예요. 일단 딸기 빙수는 제가 신청이 안 들어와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고 퀄이 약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영상에서 한번 만들 생각이에요. 그 다음은 요거는 인절미 빙수인데 인절미 토핑이 없어서 아몬드 토핑을 얹어주고 여기는 그 파스텔을 올려서 만들어 보았어요. 그 다음 이거는 서양식 아침 식사예요. 신청이 들어와서 만들었었고요. 이렇게 모닝빵, 햄, 계란, 샐러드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그 다음은 여기에요. 여기는 제 출처인데 와플 생크림 케이크, 와플 생크림이었나? 그거 영상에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이름이 잘 생각이 나지 않지만 추천은 제 출처예요. 제가 개발해서 만들었고요. 이렇게 안에 크림에서도 토핑들도 박혀있고 제가 발명해서 만든 것 중에 가장 잘했다고 생각했던 작품이고요. 얘도 한번 제가 직접 접시에다가 점도 찍어보고 이렇게 블루베리 토핑도 얹어서 만들어봤었던 작품이에요. 다음 요거는 콘옥수수, 콘치즈죠. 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어서 만들어봤고요. 그 다음은 떡볶이들이에요. 얘는 정말 매운 떡볶이, 그다음 얘는 짜장 떡볶이, 이렇게 같은 스타일로 만들었는데 떡 색감 표현이 정말 잘 돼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이고요. 아마 이 매운 떡볶이 만드는 게 올라가 있을 텐데 만약에 요게 만드신 분들은 색깔만 다르게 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런 콘스프이고요. 얘는 출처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는 미니어티어님이 만드신 음식이 있었는데요. 이제 요거는 탕수육이에요. 탕수육 정말 잘 만드셔서 제가 제 작품함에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 얘는 요거 만들 때 요 파전 만들 때 예시작으로 딸려왔었던 아이예요. 정말 예쁘죠? 제 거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있고, 일단 요거는 시리얼이에요. 요것도 미녀티어님이 DIY 주셔서 만들었었던 작품이고요. 이제 여기는 약간 디저트식이 있어요. 일단 붕어빵, 안에 붕어빵, 이런 팥까지, 팥 앙금까지 넣어보았어요. 그 다음은 버터 표현제 사서 정말 신나서 만들었었던 팬케이크. 근데 버터가 약간 자연스럽긴 한데 너무 작은 것 같아서 마음에 안 드는 작품 중에 하나가 돼버렸어요. 그다음 요거는 아이스크림 토핑을 처음으로 성공했다고 너무 진짜 신나가지고 만들었었던 요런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세 가지의 이제 마탕들이에요. 요거는 사과마탕, 고구마 마탕이 같이 있는 거, 그다음 얘는 사과마탕, 고구마 마탕 요렇게 있어요. 근데 깨가 정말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너무 마음에 안 드는 작품인데 제가 토핑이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두고 보는 중이에요. 토핑들이 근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수제 토핑이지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저쪽 끝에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케이크 세트 메뉴인데 이것도 제가 개발해낸 케이크예요. 이것도 영상을 언제 한번 올릴 생각이고요. 요거는 레몬 케이크, 딸기 케이크, 라임 케이크 이렇게 있는데 이제 레진에다가 토핑 붙이고 이런 토핑들을 엄청 작게 슬라이스해서 위에 뿌려주는 식으로 만들었었어요. 이게 하트는 글라스테코로 한번 만들어 보았었는데 어느 정도는 잘 나온 것 같아서 붙여보았어요. 일단 이렇게 세트 메뉴가 있고요. 밑에는 랩팽지, 이런 택배 상자를 조그만하게 잘라서 랩팽지를 붙여서 식탁보 식으로 했어요. 이제 여기는 면 종류가 있어요. 일단 라면인데요. 요거가 요게 옛날에 만든 거, 요게 최근에 만든 거. 얘는 약간 매콤한 맛, 얘는 약간 순한 맛? 순한 맛? 네, 이 라면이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얘는 우동이에요. 우동도 언제 한번 만들려고 그릇을 이렇게 제작을 해놨는데 엄두가 안 나서 안 만드는 중이라는 점. 일단 얘는 다시 만드는 이유가 이 우레탄 복제가 정말 예쁘게 안 돼가지고 다시 하려고 하고요. 이쪽에는 이제 젤리가 있어요. 푸딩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달려라 치킨님 방법으로 만들었었던 막대사탕이에요. 그다음 이쪽은 피자 종류가 있는데요. 일단 이런 불고기 피자인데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작품 중에 하나고 버릴까 말까 생각 중이랍니다. 요게 엄청 최근에 만들었었던 거. 그 다음에 요 고르곤졸라 피자가 두 번째로 만들었었던 거. 그리고 이렇게 붙어 있었던 거예요. 제가 떼었고요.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은 따로 설명을 하지 않을 건데 여기는 이런 음료수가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영상에 올라와 있어요. 제 출처이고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저희 언니가 구슬 아이스크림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다가 구슬 아이스크림이 조금 부족해서 어제 수제 생크림 짜고 그다음 생크림 올리고 빨대도 수제로 제작해서 한번 꽂아봤더니 어느 정도 괜찮은 작품이 되었네요. 네, 이쪽 마지막으로 위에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제 요거는 출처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아무것도 안 보고 만들었는데 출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얘는 생크림, 고구마 스노우 케이크, 그다음 요거는 딸기 스노우 케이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정말 마음에 드는 작품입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두 가지의 병뚜껑 도시락이 있는데요. 요게 요게 옛날에 만든 거, 이게 최근에 만든 거예요. 요거는 영상에 올라가 있어요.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병뚜껑 도시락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이런 이제 도시락이 있는데요. 여기는 카레, 그 다음에 돈가스 찍어먹는 소스랑 돈가스, 그 다음은 여기 샐러드, 그 다음 불고기, 밥. 여기 중에서는 샐러드 만드는 거, 도시락 만들기가 올라가 있는데 도시락 만들기 중에서는 샐러드랑 카레 만드는 것밖에 올라가 있지 않아요. 이렇게 제 작품함 소개였고요. 이상으로 작품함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지루하셨지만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곧 구독자 200명이 거의 다 와 가는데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언제 한번 틈나면 200도 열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뿅.